자, 시간 기도하시면서 네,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나갈 때 부족한 거 많습니다. 시원히 채우셔서 하나님의 영광과 은혜가 빛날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잠시 권사님들과 함께 하였습니다. 지나가신 권사님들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와 겸손 가운데 귀한 한 존귀하신 주님을 찬양하게 하신 감사합니다. 시간도 주님안에서 은혜와 기쁨과 주의 보혈의 축복이 속죄함과 힘과 능력과 은혜가 넘친 시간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트럼펫을 잠깐 할 텐데 날씨가 추워서 이게 트럼펫이 얼어갖고 잘 안 됩니다. 잠깐 짧게만 그냥 하고 마칠게요. 자, 찬양은 예, 보혈을 지나라는 찬양이죠. 자, 이 보혈을 지난다라는 이 찬양, 아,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 어, 예수님이 보혈로서 우리 죄를 감당하시고, 아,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그런 길을 마련하시지 않습니까? 자, 그렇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길을 여신, 아, 그 구약의 그 근본적인 말씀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걸 한번 찾아, 제가 찾아봤습니다. 보혈을 지나의 그 배경의 원문이 되는 것은 레위기 십육 장에다 한번 읽어드릴게요. 그는 또 수송아지의 피를 취하여 손가락으로 속죄소 동편에 뿌리고 또 손가락으로 그 피를 속죄소 앞에 일곱 번 뿌릴 것이며 또 백성을 위한 속죄제 염소를 잡아 그 피를 가지고 장안에 들어가서 그 수송아지 피로 행한 같이 그 피로 행하여 속죄소 위와 속죄소 앞에 뿌릴지니 곧 이스라엘 자손의 부정과 그 범한 모든 죄를 인하여 지성소를 위하여 속죄하고 또 그들의 부정한 중에 있는 회막을 위하여 그같이 할 것이요 그가 지성소에 속죄하러 들어가서 자기와 그 권속과 이스라엘 올 회중을 위하여 속죄하고 나오기까지는 누구든지 회막에 있지 못할 것입니다. 자, 보시면은 아, 지성소에 가기 전에 이 제물을 하나님 앞에 에, 드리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피를 가지고 지성소 안까지 들어가서 에, 그 지성소를 또 정결, 피로써 정결케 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구약의 그런 것을 시적으로 또 신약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잘 표현한 노래가 보혈을 지나라는 그런 찬양인 것이죠. 자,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묵상하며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으로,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네. 안녕하세요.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으로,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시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시네.
찬송가 우리가 아는 거 찬송가를 부르면 좋은데.
아니, 지금 녹화 중이라 하고 있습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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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죄송해요, 미안해요. 죄송해요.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으로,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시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시네. 존귀한 존귀한 주 보혈 내 영 새롭게 하시네. 존귀한 주 보혈 내 영 새롭게 하네. 내 영을 새롭게 하네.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으로.
자, 녹화된 게 지금 준비된 게 있어서 계속 깨는 건 양해 구합니다. 어, 이렇게 편곡으로 지금 부를 수 없는 건 양해를 구합니다. 자, 다음 곡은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예, 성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노래하는 찬양이 되겠습니다. 레이지파죠.
높으신 주 사랑, 바다보다 넓으신 주 사랑, 나를 향한 그거 높으신 사랑, 헛되고 헛된 그 모든 것 내게서 멀리 거두셨네. 나의 수치 찬양되었네. 하늘보다 높으신 주 사랑, 바다보다 넓으신 주 사랑, 나를 향한 그거 높으신 사랑, 헛되고 헛된 그 모든 것 내게서 멀리 거두셨네. 나의 수치 찬양되었네. 영원히 감사드리리 주님의 그 은혜, 날 찾아주신 그 사랑, 오 주님 내 전부. 사랑해요 경배해요 나 주 위에 살리 영원토록 신실하신 주 사랑을 전하리. 하늘보다 높으신 주 사랑, 바다보다 넓으신 주 사랑, 나를 향한 그거 높으신 사랑, 헛되고 헛된 그 모든 것 내게서 멀리 거두셨네. 나의 수치 찬양되었네. 영원히 감사드리리 주님의 그 은혜, 날 찾아주신 그 사랑, 오 주님 내 전부. 사랑해요 경배해요 나 주 위에 살리 영원토록 신실하신 주 사랑을 전하리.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 영원히 감사드리리 주님의 그 은혜 날 찾아주신 그 사랑 오 주님 내 전부. 사랑해요 경배해요 나 주 위해 살리 영원토록 신실하신 주 사랑을 전하리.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 난 믿네, 난 믿네, 난 믿네. 다시 사신 독생자 난 믿네, 난 믿네, 난 믿네. 다시 사신 독생자 난 믿네, 난 믿네, 난 믿네, 난 믿네.
나 믿네, 나 믿네, 나 믿네, 나 믿네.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 나 믿네, 나 믿네, 나 믿네.
자, 신청곡이 들어오셔서 아, 저 원래는 생각이 없었었는데 아, 찬송가를 아, 한번 하고 아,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두, 두 번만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큰 영광 중에 계신 주 나 찬송합니다. 영원히 계신 주 이름 나 찬송합니다.
그 온유하신 주 음성 날 불러주시고 그 품에 품어주시니 나 찬송합니다.
자, 짧게 예, 찬송가를 잠깐 불렀습니다. 예, 계속 찬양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곡은 빛으로 오신 어, 예수여라는 곡이죠. 아, 빛은 모든 선함과 진실함과 의로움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 이것은 이 성령 여부로서 금지할 법이 어, 없다라는 것이죠. 어, 사람들은 뭐 선하게 사는 것이 율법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그건 잘못된 것이죠. 어, 모든 할례나 무할례나 그런 것들이 효력이 없는 것이 오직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진실한 사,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항상 사랑이 있다라는 것이죠. 사랑과 믿음으로 그 빛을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따라가는 자들이 되어 계십니다. 그 성령의 선한 빛으로 선함과 진실함으로 의로움으로 인도하시는 성령을 모독하지 말고 늘 따라 순종하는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어두운 세상의 빛으로 오신 예수여, 어두운 세상을 밝히러 오신 예수여, 나의 어두운 맘속에 들어오셔서 나의 어둠만 밝혀주소서. 빛으로 오신 예수여, 빛으로 오신 예수여, 빛으로 오신 예수여, 나의 어둠만 밝혀주소서.
이천이십이 년도 빛으로 오신 대로 선함과 진실함과 의로움의 성령의 인도하신 바로 따라가는 우리들 되었기를 기원합니다.
죄악된 세상의 빛으로 오신 예수여, 죄악된 세상을 밝히러 오신 예수여, 나의 더러운 맘속에 들어오셔서 나의 더러운 맘 씻어주소서. 빛으로 오신 예수여, 빛으로 오신 예수여, 빛으로 오신 예수여, 나의 어두운 마음 밝혀주소서. 로신 예수여, 빛으로 오신 예수여, 빛으로 오신 예수여, 나의 어두운 마음 밝혀주소서. 나의 어두운 마음 밝혀주소서. 나의 어두운 마음 밝혀주소서.
자, 이 시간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짧은 시간에서도 이 부족한 음, 종을 사용하심을 감사합니다. 시간 지나가는 사람 온라인 오픈으로 듣는 모든 자에게 영향 끼쳐서 하나님을 또 쫓아가는, 하나님 앞에 더욱더 어, 나아가 구원받는 백성들이 많아지는 시간, 그의 심령들이 더욱 충만해지는 귀한 시간 어, 되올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